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어, 죄를 사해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네. 찬송가 삼백팔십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삼백팔십 장 일 절과 삼 절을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합니다. 나의 생명 되신 주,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의 흘린 보혈로 정케 하사 받아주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세상 살아갈 때에 주를 더욱 사랑합니다. 밝고 빛난 천국에 나의 영혼 들어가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아. 네, 함께 보실 말씀은 예레미야 사십구 장입니다. 예레미야 사십구 장 칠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어, 네, 말씀은 본문을 살펴가는 가운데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함께 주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 사십구 장 일 절에서 육 절은 암몬에 대한 심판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어진 오늘 본문은, 어, 에돔에 대한 심판의 그 말씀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에돔의 조상인 에서는 이스라엘의 조상인 야곱과 쌍둥이 형제로서 어, 에돔과 이스라엘은 친족 국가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에서와 야곱의 관계가 불화로 갈라졌듯이 이스라엘과 에돔은 화평의 관계를 유지하지 못했으며 역사 속에서 갈등과 충돌이 일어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인 이스라엘에 대한 에돔의 적대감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기에 마땅한 것이었습니다. 어, 단락을 나누어서 이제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칠 절에서 십삼 절은 심판을 받게 될 에돔에 대한, 어, 심판의 예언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먼저 칠, 팔 절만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에돔에 대한 말씀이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데만에 다시는 지혜가 없게 되었느냐? 명철한 자에게 책략이 끊어졌느냐? 그들의 지혜가 없어졌느냐? 드단 주민아 돌이켜 도망할지어다. 깊은 곳에 숨을지어다. 내가 에서의 재난을 그에게 닥치게 하여 그를 벌할 때가 이르게 하리로다. 에돔에 대한 심판이 예언되는데 앞에 다른 나라들과는 달리 심판의 이유가 언급되지 않고 곧바로 심판이 선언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모압이 당하는 심판이 어떠한가, 그 심판의 성격을 몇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에돔의 지혜로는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데만은 에돔의 북부에 위치한 지역으로서 지혜가 뛰어난 곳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욥의 친구였던 엘리바스의 고향이 데만이었는데 그는 전통적인 지혜에 익숙한 사람이었습니다. 오바디아 일 장 팔 절에서도 에돔의 지혜를 언급하는 만큼 에돔에는 지혜자들이 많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점에서 그들은 자신들의 지혜와 자신들의 능력, 기술로서 어떠한 어려움이든지 이겨낼 수 있으리라 라고 그렇게 자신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어떠한 지혜도 또 어떠한 과학도 하나님의 심판을 막아설 수 있는 것은 없었습니다. 칠 절에서는 지혜가 없게 되고 책략이 끊어졌다라고 말씀하며 그것들이 아무런 효력을 내지 못한다고 선언하십니다.
그 두 번째는 에돔이 받을 심판은 일부 지역에 국한되지 않고 전국적이며 광범위한 심판으로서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데만이 북쪽에 위치해 있었다면 드단은 남동쪽에 위치한 지역이었습니다. 에스겔서 이십오 장 십삼 절에서는 데만에서부터 드단까지 이, 이 표현을 통해서 이 두 지역이 에돔의 전 영토를 지칭하는 도시로서 사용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에돔의 모든 백성들이 도망하여 깊은 곳에 숨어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북쪽부터 남쪽까지 모든 자들을 벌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에서의 재난이다 라는 표현을 통해서 그들의 조상인 에서가 범한 죄와 같은 그러한 죄의 성질을 그들 또한 역시 가지고 있음을 알려주십니다. 본래 에서는 이삭의 장자로서 기업을 받아야 했지만 하나님의 언약을 가볍게 여기고 장자의 명분을 파는 망령된 행동을 하였습니다. 이처럼 에돔 사람들도 하나님을 경홀히 여기는 에서의, 에서와 같은 죄를 짓고 있었으니 그들 또한 에서의 재난을 받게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어서 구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포도를 거둔 자들이 내게 이르면 약간의 열매도 남기지 아니하겠고 밤에 도둑이 오면 그 욕심이 차기까지 멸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에서의 옷을 벗겨 그 숨은 곳이 드러나게 하였나니 그가 그 몸을 숨길 수 없을 것이라. 그 자손과 형제와 이웃이 멸망하였은즉 그가 없어졌느니라. 내 고아들을 버려도 내가 그들을 살리리라. 내 과부들은 나를 의지할 것이니라. 에돔이 받을 심판의 세 번째 성격이 나옵니다. 그것은 아무것도 남게 되지 않을 것이다 라는 것이죠. 보통 포도를 거둘 때에 가지나 또 밭에는 약간의 포도가 남기 마련입니다. 또한 집에 도둑이 든다고 해도 모든 것을 다 훔쳐가지 못합니다. 돈이 되는 것, 고가의 위주로 훔쳐가죠. 하지만 하나님의 심판은 아무것도 남김이 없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약간의 열매도 남기지 않고 또 도둑이 욕심이 차기까지 멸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 절은 그 구 절의 심판을 더욱더 강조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말 성경은 그러나로 번역해서 구 절과 십 절을 역접의 관계로서 이야기했는데 구 절과 십 절 모두 하나님께서 주체가 되어 에돔을 심판하고 계시기 때문에 두 구절을 역접의 관계로 볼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옛날 개역 한글 성경에서는 이 그러나를 대저로 이렇게 번역해 놓았는데, 어, 우리는 그 개역 한글대로 대저로 이해하거나 혹은 진실로 또 반드시 이런 이 정도의 부사로서 읽는 것이, 어, 본문을 이해하는 데 더 자연스러울 것입니다. 그래서 구 절은 남김없이 멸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고 십 절은, 어, 반드시 에서의 옷을 벗겨서 숨은 곳이 없게 하리라, 드러나게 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자기들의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서 아무리 깊고 은밀한 곳에 숨길지라도 또 숨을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드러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하나도 남김없이 약탈당하고 죽임을 당할 것이다 라고 가르치고 계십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심판은 매우 철저할 것입니다. 십일 절에서 고아와 과부가 언급된다는 것은 그들이 당할 비참함이 얼마나 큰가를 보여줍니다. 하나님 외에는 고아들을 도와줄 자가 없었으며 또 과부들은 하나님밖에 의지할 분이 없을 정도로 모든 사람들, 모든 장정들이 죽임을 당한 것입니다. 근데 이 말씀은 고아와 과부들에 대한 자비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에돔이 그럴 상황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말씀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너희들이 고아와 그 과부들밖에 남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말씀은 하나님의 심판을 너희들이 피할 수 있으면 피해봐라 라는 그런 조소의 말씀과도 같은 것입니다. 이어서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술잔을 마시는 습관이 없는 자도 반드시 마시겠거든. 네가 형벌을 온전히 면하겠느냐? 면하지 못하리니 너는 반드시 마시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를 두고 맹세하노니 보스라가 놀램과 치욕거리와 황폐함과 저주거리가 될 것이요 모든 성읍이 영원히 황폐하리라 하시니라. 여기서는 에돔이 받을 심판의 어, 네 번째 성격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필연적으로 그들에게 임한다는 것입니다. 술잔을 마시는 습관이 없는 자는 유다 백성들을 의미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언약 백성들인 이스라엘 백성들조차도 술을 마시게 된다는 것은 그들 역시도 하나님 앞에서 심판을 면치 못하게, 못한다는 것이죠. 이처럼 언약 백성 또한 죄로 인한 징계를 받고 있는 상황에서 하나님과 아무런 관계가 없이 살았던 에돔이 형벌을 면치 못한다는 것은 너무도 자명한 사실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의 잔은 결코 변경되지 않을 것입니다.
앞서 이십오 장 이십팔 절에서도 하나님이 내리신 심판의 잔을 누구도 거절하지 못하고 반드시 마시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심판의 다섯 번째 성격이 나오는데 그것은 에돔이 조롱과 저주의 대상이 된다는 것입니다. 보스라는 에돔의 수도였지만 황폐화되고 말 것입니다. 놀램과 치욕거리, 황폐함, 저주거리는 열방에 의해서 모든 사람들에 의해서 모욕과 수치의 대상으로 회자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 모든 나라 사람들이 그 에돔의 멸망을 보면서 조롱하고 손가락질하게 될 것입니다. 이어진 십사 절에서 십구 절은 에돔이 당할 비참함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말씀을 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여호와에게서부터 오는 소식을 들었노라. 사절을 여러 나라 가운데 보내어 이르시되 너희는 모여와서 그를 치며 일어나 싸우라. 보라, 내가 너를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작아지게 하였고 사람들 가운데에서 멸시를 받게 하였느니라. 바위 틈에 살며 산꼭대기를 점령한 자여, 스스로 두려운 자인 줄로 여김과 네 마음의 교만이 너를 속였도다. 네가 독수리같이 보금자리를 높은 데에 지었을지라도 내가 그리로부터 너를 끌어내리리라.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에돔이 공포의 대상이 되리니 그리로 지난 자마다 놀라며 그 모든 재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소돔과 고모라와 그 이웃 성읍들이 멸망한 것 같이 거기에 사는 사람이 없으며 그 가운데 머물러 살 사람이 아무도 없으리라. 보라, 사자가 요단강의 깊은 숲에서 나타나듯이 그가 와서 견고한 처소를 칠 것이라. 내가 즉시 그들을 거기에서 쫓아내고 택한 자를 내가 그 위에 세우리니 나와 같은 자 누구며 나와 더불어 다툴 자 누구며 내 앞에 설 목자가 누구냐. 예레미야가 한 가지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것은 군대를 모아 에돔을 공격하라 라는 그 명령을 전하는 사절들이, 사신들이 여러 나라 가운데 보내졌다라는 것입니다. 마치 한 장수가 전쟁을 계획하고 지휘하듯이 하나님께서 열방을 향해서 에돔을 칠 것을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로 인해 에돔이 겪게 될 비참함이 십오 절 이하에 서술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에돔을 열방 중에 작게 하고 사람들에게 멸시를 받게 하실 것입니다. 에돔은 스스로 높은 자들이라고 여기며 교만한 자세를 가지고 있었는데 그 이유는 그들이 평지가 아닌 산지에 주거하며 또 그로 인해서 다른 나라들의 침입을 받지 않을 것이다 라고 자신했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들은 자신들이 강하고 용맹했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자신들을 두려워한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이러한 생각들, 지형적인 것과 또 자신들의 용맹함이 그들을 교만하게 만들었고 또 그들을 높은 자다라고 여기게 만들었습니다. 이처럼 에돔은 자기들이 독수리같이 높은 데 거한다고 자신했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어, 끌어내리셔서 작게 만드실 수가 있는 분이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그들을 어, 작은 자로서 비참하게 만드실 것입니다. 그리고 십칠 절에서는 그런 에돔의 비참함을 본 사람들의 반응이 나옵니다. 어, 먼저 에돔 지역을 지난 사람들마다 놀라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곳이 너무도 비참하고 참혹하게 파괴되었기 때문이죠. 그, 그 모든 재앙으로 인해서 사람들은 탄식하게 될 것입니다. 여기서 탄식한다는 것은 비웃다라는 의미로 볼 수가 있습니다. 열방이 에돔의 멸망을 불쌍히 여기는 것이 아니라 마땅히 여기며 또한 손가락질한다는 것이죠. 이런 에돔의 멸망은 소돔과 고모라의 비유가 되고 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가 하나님의 심판에 의해서 철저하게 멸망당한 것처럼 에돔 역시 황폐하게 되어 아무도 살 수 없는 곳이 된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십구 절은 택한 자가 와서 에돔을 치게 될 것을 말씀하십니다. 마치 사자가 올라와서 사람들의 처소를 공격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택하여 부르신 자가 그 에돔을 쫓아낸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십사 절의 말씀과도 연결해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 나라의 사자를 보내사 에돔을 치도록 명하셨고 그 중에 택한 자가 이제 와서 에돔의 견고한 요새를 공격한다는 것입니다. 에돔이 겪을 비참함에 대한 그 예언은 나와 같은 자가 누구며 나와 더불어 다툴 자가 누구며 내 앞에 설 목자가 누구냐 이 말씀으로 마쳐지게 됩니다. 어느 누구도 하나님과 대적하여 싸울 수가 없으며 어느 누구도 하나님의 심판을 감당할 수가 없다. 그렇게 확정적으로 말씀해 주십니다. 이제 마지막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은 에돔이 겪게 될 고통을 경고해 주십니다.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그런즉 에돔에 대한 하나님의 의도와 데만 주민에 대하여 결심하신 여호와의 계획을 들으라. 양떼의 어린 것들을 그들이 반드시 끌고 다니며 괴롭히고 그 처소로 황폐하게 하지 않느냐. 그들이 넘어지는 소리에 땅이 진동하며 그가 부르짖는 소리에 홍해에 들리리라. 보라, 원수가 독수리같이 날아와서 그의 날개를 보스라 위에 펴는 그날에 에돔 용사의 마음이 진통하는 여인같이 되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에돔의 멸망에 대한 분명한 의지를 표명하십니다. 에돔은 양떼의 어린 것에 불과하기 때문에 큰 힘을 들이지 않고도 끌고 다니며 또 유린하고 그 처소를 황폐하게 만들 수 있는 매우 쉬운 상대였습니다. 어, 그들이 그리고 그, 그 에돔이 넘어지며 멸망하는 모습은 땅이 진동할 정도로 크고 또 그들이 외치는 소리는 모든 나라들을 두려움에 떨게 할 정도로 생생하며 비참하게 홍해까지 들리게 될 것입니다. 이십이 절에서는 그들을 향한 최후 선고가 내려집니다. 에돔을 파괴할 대적이 독수리같이 날아올 것이며 또 독수리가 먹이 위로 날아와 날개를 펴듯이 그 모든 적군들이 그 에돔의 수도인 보스라를 덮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용맹하게 맞서 싸워야 할 용사들은 진통을 겪는 여인과 같이 고통스러워하며 무력해지고 말 것입니다. 이렇게 에돔에 대한 심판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에돔은 교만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지혜와 명철로서 세상을 충분히 살아갈 수 있다라고 자신하며 또 자신들의 그런 명성으로 인해서 높은 자로 여겼습니다. 또한 그들은 천의 요새의 자리를 잡았다고 생각하며 누구도 자신들을 침략하지 못하리라 라고 교만히 여겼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의 용맹함을 모든 열방이 두려워한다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그들의 지혜도, 그들의 천의 요새도, 그들의 용맹함과 군사력도 그들을 보호해주지 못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가장 높은 곳에 있는 자들을 가장 낮은 곳으로 끌어내리실 수 있는 분이시며 하나님은 온 세상의 어, 왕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또한 우리들의 지혜와 우리들의 능력으로서 이 세상을 살아가려고 하는 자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우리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들의 교만한 마음을 꺾으셨고 우리들의 완고한 마음을 부드럽게 해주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겸손하고 부드러운 마음으로 주의 말씀을 기쁨으로 받고 또 아멘으로 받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들을 우리가 감사하게 받고 또 그 말씀을 쫓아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들의 교만한 마음을 꺾으시고 우리를 주의 백성 삼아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에돔과 같이 심판을 받기에 마땅한 자들이건만 주께서 큰 긍휼의 사랑을 베풀어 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감사하며 살아가게 하시고 또 주의 말씀을 쫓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